아버지랑 안 계시고 이제 어머니랑만 살고 있어서 형편이 많이 어렵기도 했고
특별한 좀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이 좀 보이더라고요. 가정 형편이 어렵다거나 또는 뭐 심리적인 좀 어려움을 겪고 있다거나.
이 아이의 경우는 늘 그 운동화가 마음이 아팠어요. 이 아이가 운동화가 한 켤레거든요. 근데 이 아이의 운동화 뒤축을 보면 너무 닳아가지고
이렇게 매달 지원해주고 한 번 더 말해주고 한 번 더 기도해주고 그거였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냥 이제 아이 표정이 조금 더 밝아졌다던가 뭐 그런 거에서 조금씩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
좀 책도 좀 선물해주고 하면서 좀 고등학교에 가서 이렇게 좀 잘 생활하라고 이제 했을 때 이 친구가 되게 좀 고마워하고 잘 할 거라고 이제 저한테 이제 얘기했던.
요 아이 운동화 사주었는데 그 다음날부터 이 운동화 잘 신고 다니더라고요. 그거 신고 즐겁게 뛰어다니는 모습 볼 때 기분 좋았습니다. <laughs>